안녕하세요. First Touch 축구 신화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이번 여름에 마요르카를 떠나서 프리미어리그로 갈 것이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유럽 축구계의 이적시장 관련 최고 권위로 인정받고 있는 로마노 오피셜이라고까지 불리는 파브리치오 로마노 기자가 확인한 것입니다. 로마노는 자신의 트윗에서 이강인이 이번 여름에는 프리미어리그로 갈 것이라고 말하면서 가장 유력한 구단으로는 뉴캐슬을 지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뉴캐슬과는 이미 올해 초에 링크설이 있었고 축구신화도 관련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로마노 기자의 오피셜을 전하는 영국의 더부트룸은 이 기사의 대부분을 이강인의 재능과 역량을 표현하는 데 할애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사의 주제가 단출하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더부트룸은 반복해서 이강인의 재능과 역량을 칭찬하면서 심지어는 이강인은 이미 빅클럽에서 뛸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더부트룸의 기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사는 다음과 같은 타이틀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뉴캐슬이 노리고 있는 이강인은 마요르카를 떠날 것 같다. 뉴캐슬이 영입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는 이강인은 이번 여름에 마요르카를 떠날 것이라는 보도가 있다. 파브리치오 로마노 기자는 오늘 한국 대표팀 선수인 이강인이 다음 시즌에는 새로운 도전에 나설 것이라고 보도했다. 이강인은 지금 마요르카에서 두 번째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스페인을 떠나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다. 22살의 이강인은 탁월한 개인 기량으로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다. 찬스를 만들어내는 이강인의 특별한 역량은 많은 시선을 끌고 있고 올해 후반기에는 마요르카가 아닌 다른 팀에서 이강인의 재능을 활용하고 있을 것 같다. 로마노의 말에 따르면 이강인에게는 프리미어리그가 아주 좋은 도전이 될 것이고 또한 이강인을 노리는 프리미어리그의 다수의 팀들이 있다고 한다. 뉴캐슬이 이강인을 노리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다. 올해 초에 뉴캐슬은 이강인과 링크가 된 적이 있었다. 아스톤 빌라와 번리도 이강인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 뉴캐슬의 재정은 너무도 탄탄하기 때문에 이강인을 영입한다고 해서 재정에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 것이다. 이강인의 buyout 금액은 약 1,500만 파운드 정도라고 한다. 이강인은 정말 대단한 재능을 가진 선수다. 이강인이 발렌시아 소속일 때는 정교하고 창의적인 왼발의 뛰어난 역량으로 맨시티의 레전드인 다비드 실바와 자주 비교되곤 했다. 이강인이 뉴캐슬과 놀라운 규모의 계약을 체결할지도 모른다. 이강인이 두 시즌을 보낸 후 마요르카를 떠나는 것은 놀랄 일은 전혀 아니다. 이강인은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미 빅클럽에서 뛸 만한 역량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이강인은 미들에서는 물론 윙으로도 뛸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다.
이강인은 에디 하우 감독이 이끄는 뉴캐슬의 전력을 상당히 강화시킬 수 있을 것이다. 이강인은 기술적으로도 매우 뛰어날 뿐만 아니라 또한 매우 활력적인 경기를 하기 때문에 에디 하우 감독의 전술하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상이 더부트룸의 기사였습니다. 다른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유럽에서 바라보는 이강인의 재능과 역량은 빅클럽에서 뛸 수 있는 수준이다 라고 하는 이 한마디에 압축적으로 이강인의 뛰어난 재능과 그 평가가 모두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강인이 이번 여름에 프리미어리그로 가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는 일단 로마노 기자가 보도한 내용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당연히 프리미어리그로 가서 그동안 억눌려 있다시피 한 그 탁월한 재능과 역량을 백분 발휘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이적 관련 내용은 당연히 반갑지만 그보다도 더부트룸의 기사 내용이 한편으로는 더욱더 반갑게 다가옵니다. 아마 이강인의 재능과 역량에 대해서 영국의 전문 매체가 이렇게 길게 지면을 할애하면서 또한 이렇게 이강인을 높게 평가한 기사는 지금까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강인이 정말로 프리미어리그로 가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의 팀에서 뛰게 된다면 프리미어리그의 영국 축구 팬들은 바로 자신들의 눈앞에서 메시를 방불케 하는 현존 최고 수준의 테크닉을 감상하면서 연신 탄성과 환호를 내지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이르러도 이강인은 현대 축구에 매우 소중한 하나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을 할 수 있고, 여기에 더해 정말로 포텐이 터지면서 골과 공격 포인트를 적립하게 되면 그때는 이강인이 월드 클래스와 글로벌 슈퍼스타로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치고 달리는 것만 알고 또한 즐기고 있는 잉글랜드 축구 촌사람들에게 이강인의 세련되고 우아한 현대 축구의 멋진 테크닉은 어떤 신세계와도 같은 존재로 느껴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아무튼 이번 여름에는 이강인 선수는 무조건 프리미어리그로 향하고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서 탈출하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그런 시즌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